오늘은 기독교의 7대 사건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게 되겠는데, 긴 말씀이 아니고 짧은 말씀이니까 우리 함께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어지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독교의 사건, 이래서 7대 사건을 세라면 저는 창조의 사건, 예수님이 탄생하심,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승천에 올라가시는 사건, 그 다음에 다시금 재림하시는 사건, 그 다음에 이제는 우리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사건, 이렇게 7가지로 보게 되겠습니다. 7가지를 다 하려면 며칠 이렇게 해야 될 것인데, 오늘 이렇게 짧게 제가 한마디만 하고 싶다면, 이 7대 사건이 전체 다 우리를 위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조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러고 사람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식물을 만들고 동물을 만들고 산천초목을 만들었는데, 이 대우주를 만드신 그 주님께서 그 우주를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느냐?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온전히 누리고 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만 하나님의 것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만든 거예요. 그래서 창조도 보니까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도 우리를 위해서 탄생하셨습니다. 우리의 무엇을 위해 탄생했느냐 보니까 마태복음 1장 20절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 영광 보좌 권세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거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온전히 사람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사람 모양으로 오신 것, 이거 대사건 중에 큰 사건입니다. 왜? 하나님이 사람이 됐으니까. 그분께서 묻으려고 사람이 되었느냐? 성경은 말하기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은혜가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해 주시는 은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 영광 보좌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또 십자가의 사건도 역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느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우리의 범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 그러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고, 그러니 창조를 봐도 우리를 위했고, 탄생을 봐도 우리를 위했고, 십자가를 봐도 우리를 위했고, 또 부활하심도 여기 25절에 그랬잖아요. 한 번 더 볼까요? 25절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제 너희들은 죄인이 아니고 너희는 의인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온전히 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부활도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 그 다음에 승천한 것도 역시 성경은 말하기를 요한복음 14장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기 위하여 승천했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처소를, 있을 곳을 예비하기 위하여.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2000년 동안 우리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는데 2000년 동안이나 처소를 예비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좋고 아름답고 자동하고 정말로 편리한 그러한 세계, 우리의 처소를 준비하느라 2000년이 걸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승천하신 것, 천국에 가는 것도 역시 아, 나를 위했구나. 주님께서 온전히 다시 오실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재림할 거란 말이죠. 재림하는 그것도 뭐 달라고 재림하느냐? 우리를 이 처소를 예비해 다 놓고 그리고서 우리를 데리고 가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기 위하여 재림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주님께서 온전히 심판하실 터인데 선악간에 심판하고 충성과 불충을 심판하고 의와 불의를 심판할 터인데 악과 온전히 선을 심판할 터인데 이때 심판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것도 우리를 위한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불신자 입장에서 보면 심판이에요. 때리기 위해서, 벌 주기 위해서 심판하지만 우리 입장에서 보면 벌 주기 위한 심판이 아니라 우리에게 보상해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온전히 선함을 드러내서 보상해 주시기 위해서 심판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창조를 보아도 우리를 위했고 우리 행복을 위해서 주님께서 창조하셨고 에덴 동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온전히 주님이 탄생하시면 우리를 구원을 위함이고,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면 우리의 범죄함을 위함이고, 주님이 부활하시면 바로 온전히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함이고, 주님이 승천하시면 내 처소를 예비하기 위함이고, 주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를 뭐냐? 데리고 가서 영원토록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기 위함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인생의 결산을 할 터인데 인생 결산한 것은 믿지 아니하는 자와 악한 자에게는 이것은 징계 결산이지만 우리 믿는 자에게는 징계 결산이 아니라 보상 결산인 줄로 믿습니다. 상급 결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리 봐도 우리를 위했고 저리 봐도 우리를 위한 거예요. 이것이 순간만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창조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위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소홀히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우주 만물을 만드셔서 주님께서 온전히 우주 만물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주 만물에도 대단한 관심이 있습니다. 사랑해요, 우주 만물. 그래서 우리는 자연 파괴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 동산을 주님께서 관리하라고 그랬지 파괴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관리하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온전히 이 만물, 우주 만물보다도 더 사랑하는 건 누구냐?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더더욱이 사랑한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냐? 만물을 주님이 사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이고, 만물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만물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인데 그 형상들을 온전히 다시 찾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리셔서 피 값주고 우리를 사왔기 때문에 더 귀하게 여긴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이토록 우리를 위한단 말이죠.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주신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위할 만한 그렇게 큰 인물 아니라는 거, 그렇게 위대한 인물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위해 주시고 우리를 이토록 사랑해 주시고 이토록 우리를 배려해 주시고 주님께서 하시는 모든 그것들마다 모든 생애마다 뭐냐, 삶마다 우리를 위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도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이토록 우리를 위해서 갖은 고난 다 받으시고 피 쏟으시고 그러시고서 운명까지, 뭡니까, 생명까지 우리를 위해 주셨는데 우리도 주를 위해 살아야 되지 않겠냐고. 주를 위해 사는 것이 최고의 신앙입니다. 주를 위해 사는 것이 최고의 인격입니다. 주를 위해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주를 위해 사는 것이 최상의 삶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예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이고 사람은 예수 없이 행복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살아야 할 것이고 내가 주를 위할 때 주님은 나를 위해 줄 줄로 믿사오니 여러분과 제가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내 입술로 찬양함도 귀하고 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도 귀하지만 여러분과 제가 진실함, 진솔함 속에 내 속에서부터 나오는 그 진정성 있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하나님 이토록 나를 위해서 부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도 주를 위해 살겠사오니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마음이 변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해 살 마음을 가졌사오니 주를 위해 살 능력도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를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가 영광을 거두시는 도구로 나를 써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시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도 주님을 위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아버지와 함께 영원토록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